혈이 뻗고 철이 빠통 흐흠 할 수 없는 둘리 둘리 흥흥 빙하 타고 내려와. 오씨, 뭐? 아, 뭔데? 저 손가락 뭐, 아, 운전 똑바로 안 하나? 아, 저 양아치 새끼들 저거 뭔데? 아, 짜증나게 하네. 저 뭐고 저거. 어이, 아, 뭔데?
빨리 빨리 내리 빨리.
아, 뭐냐고.
운전을 뭐
차 치지 말고 왜? 왜 그러는데?
아이, 뭐 노란색 병아리야. 뭐 내려 내려.
아, 말 X 듣네. 야, 나와! 빠질 거야. 에, 사고 치지 마라. 아이씨. 타이나나나나나나나나나 Life is dynamite. 타이나나나나나나나나나 Life is dynamite. Shining through the city with the little funky.